네, 안녕하세요. 권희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배터리 양극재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엘앤에프를 비롯해서 포스코케미칼, 뭐 에코프로비엠, 뭐 코스모신소재 이런 기업들이 있을 텐데, 이제 그 중에서도 누가 짱 먹을까 이렇게 좀 재밌게 표현을 해봤는데, 뭐 결국은 이제 저는 투자를 하는 사람으로서 이 기술적인 측면이나 뭐 캐펙스적인 측면, 그 다음에 뭐 지금 현재 주가 가치가 괜찮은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이게 좀 그 내용이 좀 있어서 전편에는 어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포커싱 해보고, 저 후반부에서는 어 좀 더 가격적인 측면이나 뭐 이런 양극재에서 접하고 있는 그런 새로운 뉴스나 이런 제 생각들을 좀 가감없이 담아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먼저 배터리 구조에 대해서 간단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양극 같은 경우는 이제 정의를 보시면 리튬 이온 소스로 배터리 용량과 평균 전압을 결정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한번 다시 정리를 해드릴게요. 음극 같은 경우는 양극에서 나온 리튬 이온을 저장했다가 방출하는 역할을 하면서 외부 회로를 통해서 전류를 흐르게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양극, 음극, 분리막, 전해액, 이게 사 대 소재죠. 분리막 같은 경우는 양극과 음극의 저-, 접촉을 차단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마지막으로 이온이 전해액은 원활하게 이동하도록 돕는 매개체고요. 이게 보시면 플러스 양극이 있고 마이너스 음극이 있고, 이 전해액이 이제 물로 이루어져 있고, 예, 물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전해액이죠. 그 사이에 양극과 음극이, 어, 접촉을 차단하는 역할을 하는 게 분리막이고요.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하면은 음극으로 이렇게 넘어가야 돼요. 리튬 이온이 이렇게 넘어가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이게 뭐 방전인 거고 사용을 하는 거고, 이게 이제 다시 일로 넘어가면 충전을 하는 거고, 이 분리막이 왜 필요하냐? 이 양극하고 양, 음극이 뭔가 어떤 화학적 결합 상태에서 이 부딪힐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바로 스파크 불이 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분리막이 굉장히 중요하죠. 여기서도 제가 그래서 중요한 게 생각하는 게 SKIET 같은 경우에 굉장히 음, 추천을 많이 하고 있고요. 습식 분리막에서는 지금 거의 일 위 상태이기 때문에 음, 장기적으로 투자하시면 지금 워낙 가격이 낮기 때문에 좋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 전해액 같은 경우는 이제 반고, 전, 제 전도체, 전고체 얘기가 있는데, 전해액은 지금은 액체예요. 근데 이 전고체라고 하는 것은 고체 배터리, 고체 전해질이라고 하는 겁니다. 고체 전해액. 그래서 이 상태에 있게 되면은 음, 기술력이 쉽지가 않죠. 왜냐면은 뭐 지금 물, 아시다시피 물 안에서는 이온 같은 것들이 쉽게 쉽게 이동하기가 돼 있는데, 고체 같은 경우는 그런 이온 이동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어, 그런 어려운 부분이, 기술적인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도요타가 제일 뭐 빨리 한다고는 하는데 이 부분은 최근 뭐 일, 이 년 동안은 상용화 또 전혀 가능성도 없고, 예, 리스크를 거의 이제 실패 뭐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따로 한번 다 담아, 담아 볼 텐데 이 부분은 크게 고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보시면 이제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전해질 이게 네 가지 이제 대표 소재가 있고요. 제일 좋아하는 양극재, 오늘의 말씀드릴 부분은 양극재가 원가 비율이 제일 높죠. 나머지는 뭐 거의 비슷비슷하다고 보고 여기에 뭐 동박, 음극박 뭐 이런 작은 소재 업체들이 좀 있고요. 아무래도 원가 비율이 제일 크다 보니까 이런 배터리 상위 소재 업체들은 에코비, 어, 엘앤에프 이런 것들이 top class에 있고요. 당연한 거죠. 어떻게 보면 비용이 매출이 제일 크다는 얘기인 거죠. 이런 동박 같은 거, 솔루스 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아직 시총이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양극재 같은 경우는 배터리 용량 및 출력을 결정을 하고 이게 지금 거리를 결정하신다고 보면 되죠. 음극재는 배터리 용량이나 수명, 그 다음에 뭐 충전 속도 이런 것들이 어, 영향을 미치고 있어, 있어서 뭐 올해 같은 경우는 아, 양극재는 어느 정도 이제 거리는 어느 정도 됐으니까 충전 속도가 앞으로 더 중요해질 것 같다라고 해서 음극재에도 조금 더 시장이 좀 몰릴 것 같고요. 예, 뭐 대주전자재료 같은 것들이 뭐 실제, 어, 타이칸, 포르쉐 타이칸에도 납품을 했고 실리콘 음극재도 상용화된 기술이다 보니까 최초로 납품도 엘지에너지솔루션에 하고 있다 보니까 음, 대주전자재료 이런 것들도 이제 유심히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것도 한번 이제 갖고 있는데 이게 소량씩 이제 모아가려고 하고 있는데 한번 이것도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고, 분리막 같은 경우는 섞이는 것을 방지해서 불이 안 나게 한다, 이런 부분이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에스케이 제가 보유하고 있는 에스케이아이티 여기 해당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해액 같은 경우는 리튬이온을 이동하게 하는 물질이라고 해서 어, 뭐 엔켐 이런 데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전해, 전해 그, 그 뭐지, 천보도 이제 전해질, 전해액에 이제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도 제가 한번 다뤄볼 예정인데 오늘은 양극재에 대해서 좀 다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음, 투자를 하, 양극재 투자를 하심에 있어서 이런 기, 주행 거리에 따라서 이렇게 다 달라지는데 기술이 지금 변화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기-, 양극재는 네, 니켈 함량에 따라서 이게 주행 거리가 결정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니켈이 어, 뭐 예를 들어서 엔씨엠, 엔씨에이, 뭐 엔씨엠에이 이렇게 엔씨엠 이런 여러 가지 양극재들이 있는데, 어, 여기에서의 이거는 뭐 니켈, 코발트, 망간, 니켈, 코발트, 망간, 알루미늄, 니켈, 코발트, 망간 이렇게 다 거의 이렇게 소재들은 뭐 한 네다섯 가지 소재들을 이제 워낙 많이 연구들을 해서 결정된 것들이 지금 이 상황에 와 있는 거고요. 음, 이 여기서의 제일 중요한 게 니켈 함량입니다. 이게 지금 구십 퍼센트까지 와 있는데, 어, 더 와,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 뒷부분이 좀 더 와 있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음, 니켈이 함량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주행거리가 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과거는 다 안 보셔도 되고요. 지금 요즘에 이 하이니켈이라고 하는 게 이게 오 세대, 육 세대 정도인데 이때부터 주행거리가 오백 킬로미터, 육백 킬로미터죠. 지금 테슬라 쓰리나, 음, S나 이런 것들이 지금 사백 킬로미터에서 뭐 롱 레인지 같은 경우 오백 킬로미터까지, 오백 킬로미터까지 대에서 가고 있는데 대부분 이쪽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엔씨엠 팔일일, 엔씨에이 팔일일, 니켈 코발트 망간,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엔씨엠에이는 지금, 어, 엘앤에프가 지금 독보적으로 잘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엔씨엠 구반반 같은 경우는 에코프로비엠이 하고 있는데 이 뒤쪽에서 말씀드릴 텐데, 여기서 보시는 거는 어쨌든 니켈 함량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때는 뭐 니켈 함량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됐다는 얘기예요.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니켈 함량이 높아질수록 이렇게 거리도 많이 가고 있다 하는 부분을 인지해 주시면은, 이 부분은 기본적으로 양극재 투자하시는 분들은 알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고, 이게 아 그래 뭐 저희가 하는 게 지금 삼원계 배터리잖아요. 한국에서 하고 있는 게. 그래서 엔씨엠, 엔씨에이 이런 것들이 있고, 또 뭐 엘에프피 얘네들이 다른 지금 경쟁 관계인 거죠. 삼원계에서는 이런 것들이 타입이 있는 거고요. 그런데 지금, 어, 에코프로비엠도 그렇고, 어, 엘앤에프도 그렇고 이렇게 약간씩은 달라요. 이게 왜 다르냐면, 어, 소재의 장단점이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라면 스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기술이 하이니켈로 간다고 하면은 뭐 약간씩은 다 다르잖아요. 기술 뭐 맛은 있는데, 아, 신라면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시-, 진라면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제가 설명드릴 것처럼 조금의 차이는 있어요. 그런데 뭐 이런 것들은 그 배터리 셀 업체의 오이엠 업체의 수요에 따라서 조금씩은 입맛에 따라 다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게 용량 같은 경우는 뭐 엔씨에이가 조금 더 높은데 이게 큰 차이는 없는 상태고요. 이 소재는 니켈 코발트 망간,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가격도 비슷하고 수명 같은 경우 약간 높은데 여기서 안정성 같은 게 좀 여기가 더 높아요. 엔씨엠이. 그래서 이 부분들이 좀 더 각광을 요즘에 받고 있고, 화재 같은 것들이 워낙 그 난감하다 보니까.
예, 이슈가 많이 되다 보니까 그런 상태고, 수요 같은 경우는 지금 엔씨엠 계열이 아무래도 좀 더 높고 앞으로도 엔씨엠 계열이 좀 더 확대가 많이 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엘앤에프, 에코프로비엠, 포스코케미칼이 엔씨엠 계열로 우리나라 회사들은 거의 다 집중을 하고 있고요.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엔씨엠도 하고 엔씨에이도 하는 그런 유일한 회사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드리겠지만 에코프로비엠이 전체적인 기술력의 그 하이엔드에서의 그런 레인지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이 제일 좋은 회사는 사실 에코프로비엠이에요. 다만 엘앤에프가 그 엔씨엠에이 같은 기술이 워낙 특출나게 잘하고 있어서 지금 어 완전 상위 top tier에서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어, 이 엔씨엠 계열은 LG화학에서 그 다음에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에서 많이 쓰고 있고요. 엔씨에이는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지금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잘하고 있는 게 중소형 뭐 청소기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이동형 전지에서 많이 쓰고 있는 게 보통은 엔씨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그 엘앤에프에서는 엔씨엠에이를 쓰고 있는데 기존 엔씨엠에다가 이제 하도 불이 많이 나고 그 비싸다 보니까 알루미늄을 추가해서 코발트 함량을 줄인 동시에 니켈을 하이니켈까지 구십 퍼센트 이상 올리고 폭발 위험까지 나, 낮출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조합이다 라고 해서 엔씨엠에이가 요즘에 굉장히 제가 처음에 투자 중간 정도에 작년만 해도 약간 신기술이다라고 했었는데, 아 이게 진짜 미래의 기술을 점점 채택이 많이 될까라고 했었지만 거의 올해는 뭐 테슬라도 그렇고 LG화학도 방향을 다 엔씨엠에이로 정했고 수요가 굉장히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어서 엘앤에프도 수혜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상황은 요거 이렇게 기술 차이는 약간씩은 다르지만 뭐 이런 라면 스프 차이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이런 회사들이 있잖아요. 에코프로비엠, 포스코케미칼, 엘앤에프가 있는데 어, 한번 엘앤에프, 제가 좋아하는 엘앤에프 먼저 보면요. 엘앤에프는 LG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이노베이션에서 납품을 하고 있고요. 엘앤에프는 LG화학에 좀 납품을 주로 하고 있고, 그 다음으로는 엔씨엠을 음, 엔씨엠 육이이 정도 했었죠. 육이이 정도, 이 정도의 그 중가 정도 수준의 음, 일부는 이에스에스고 일부는 뭐 배터리에 지금 납품을 하는데, 야 이거 지금 이렇게 육이이짜리를 어디다 쓰냐라고 하면은 이제 자기네들 하이니켈하고 뭐 그 구반반 이런 것들을 하고 합칠 수 있는 믹스 기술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혼합해가지고 쓰면은 뭐 팔십 퍼센트대 정도는 이렇게 그런 네, 수요가 있는 오이엠 정도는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둘이 납품을 하고 있고요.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삼, 에코프로 이엠이라는 합작회사를 지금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고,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에는 엔씨엠을 지금 납품해서 거의, 거의 독점하다시피 하고 있는 거죠. 엘지화학에서, 음, 네. 그래서 정리해서 보면은 엘지화학은 포스코가, 어, 포스코케미칼, 그 다음에 엘앤에프. 아, 제가 여기 뒤에 아마 정리를, 아, 네, 안 됐네요. 그렇죠. 음. 네, 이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G화학 같은 경우는 이제 엘앤에프가 top tier로 지금 제일 먼저 많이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포스코케미칼 이렇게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삼성 에스디아이는 어, 네, 에코프로비엠을 주로 하고 있고, 엘앤에프는 좀 양이 좀 적습니다. 거의 합작회사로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거의 전량을 가져간다고 보시면 되고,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에코프로비엠 top이고 그 다음에 엘앤에프 좀 서브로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포스코케미칼은 엘지화학에밖에 납품을 못해요. 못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좀 작년인가요? 한번 포스코케미칼이 크게 한번 떨어진 적이 있는데, 에스케이 이노베이션하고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가 어느 익명의 오이엠 업체한테 이제 납품을 한다고 했는데, 납품 try를 하는데 이게 떨어졌다라는 기사가 나왔어요. 사실 이게 어떻게 되는 스토리냐면, 양극재하고 오이엠 업체하고는 아, 아, 여기 사이에 셀 업체가 있죠. 이렇게 하는데 계속 try를 해요. 이 품질 검사를 해요. 내가 우리가 이번에 이런 것들을 완공했으니까 한번 좀 테스트 해봐달라. 왜냐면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전해질 이런 것들도 자기네들이 다 사 대 요소 외에도 해야 되는 것들이 많잖아요. 이런 거 다 혼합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다, 어, 잘 조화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테스트하는 과정에 있어서 한번 뭐 try하고 또 떨어지고 try하고 떨어지고 이런 과정을 거치긴 하는데 이제 최종적으로 떨어졌다라는 기사가 나왔었죠. 아, 옆에서 공사를 하나 보네요. 죄송합니다. 포스코케미칼이 이제 떨어졌다는 기사가 나왔죠. 그래서 이 여기서 보면 아실 수 있는 게 포스코케미칼이 좀 기술력이 상대적으로 좀 떨어져요. 엘앤에프나 에코프로비엠에 비해서. 그래서 이 부분에 납품처를 분명히 늘려야 가는 이런 상황인데 이런 부분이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일단은 네, 옆에서 또 공사도 하고 일 편은 기본, 어, 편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이 편은 뭐 이런 좀 제가 자세하게 알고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음, 어느 걸 추천을 하는지 어느 걸 추천하지 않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 나눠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